이 몸이 죽어가서 무엇이 될꼬 하니 봉래산 제일봉에 낙락장송되야이셔. 백설이 만건곤할제 독야청청하리라. 성삼문. 모진 추위 속에서 꽃을 피우는 매화. 빗나감 없이 곧은 대나무. 목숨을 걸고 지켜낸 지조와 절개. 매죽헌, 성삼문. 1418년 세종이 즉위하던 해에 태어난 성삼문은 하늘에서 낳았느냐라는 물음이 세 번 들려온 후 태어나 삼문이라 이름 붙여졌다는 설화가 전해진다. 그는 20살의 나이에 장원급제를 하였으며 세종 때 신숙주 등과 함께 예기대문언두를 편찬하고 한글 창제에 크게 기여한 젊은 집현전 학자였다. 1453년 계유정난이 일어나고 수양대군은 조카인 단종으로부터 왕위를 찬탈하였다. 세조의 왕위 찬탈에 반발한 신하들. 세조에게 옥새를 전달하는 직책을 가진 동부승지 성삼문. 차마 떨어지지 않는 발걸음을 옮기며 옥새를 끌어안고 통곡하였다. 성삼문, 박팽년, 하위지, 이개, 유성원, 유응부. 그들은 비밀리에 단종의 복위를 위해 뜻을 모았지만 결국 발각되었고 극심한 고문을 당하면서도 부정한 방식으로 왕위를 찬탈한 세조를 끝까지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다. 너희들이 어찌하여 나를 배반하는가? 옛 임금을 복위하려 했을 뿐입니다. 천하에 누가 자기 임금을 사랑하지 않는 자가 있겠습니까? 어찌 이를 모반이라 말하십니까? 너는 나의 녹을 먹지 아니하였는가? 상왕께서 계신데 나으리가 어찌 나를 신하라고 하십니까? 또 나으리의 녹을 먹지 아니하였으니 만약 나의 말을 믿지 못하겠다면 내 가산을 몰수하여 헤아려 보십시오.
그럼에도 그들의 재주를 높이 샀던 세조는 자신의 편으로 돌아서도록 부단히 설득하였으나 사육신 모두 끝까지 거부하였다. 세조가 그 재주를 애석히 여기어 살리고자 해서 신숙주를 보내어 회유하였으나 모두 듣지 않고 나아가 죽었다. 홍제전서. 거열형에 처해진 그들의 유해는 이후 김시습이 수습하여 노량진 부근에 묻었고 바로 그 자리에 사육신 공원이 조성되어 있다. 매년 10월 9일 한글날 충신 불사이군의 절개를 지킨 사육신을 그리며 노량진 사육신 공원의 의절사에서 추모제향을 거행하고 있다. 당세의 난신이요 후세의 충신이다. 세조마저 인정할 수밖에 없었던 그들의 충절과 기개. 죽음도 바꾸지 못한 그들의 신념은 오늘날 사리사욕에 몰두하고 쉽게 의를 저버리는 현대인들에게 신뢰의 중요성과 높은 가치를 전하고 있다.
길을 잃은 별 하나 물결 위에 일렁일체 아련히 빛나던 눈물마저 미소 짓던 고운 위 창 너머 스며드는 하얀 저 달빛 따라 임양에 핀 내 마음을 한없이 푸르리라. 깊은 어둠 개울이 닿을 수 없어도 전하리. 파란 파리 어른 아래 쉬는 줄 모르던 슬픈 꽃처럼.
소쩍새 우는 소리 해달퍼 해달퍼라 임양의 빈 내 마음을 한없이 푸르리라. 짙은 안개 해치니 보이지 않아도 전하리 걸어버린 서론 아래 신인 줄 모르던 슬픈 꽃잎처럼 붉은 매화잎도 한없이 떨어지네. 천리 숲길 벗삼아 외로운 그림자 헤매도 걸어버린 서론 아래 차갑게 떨어진 슬픈 꽃잎처럼.